저작권 걱정 없는 무료 폰트 눈누에 다 있다. 안녕하세요, 이코치입니다. 요즘에 그 망고보드 또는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미리캔버스, 캔바 이런 무료 디자인 툴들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그 문서 작업들, 홍보물 작업들을 예쁜 폰트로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PC에서 워드나 한글, 파워포인트 같은 것으로 작업을 하실 때에도 그렇게 이쁜 폰트들을 쓰고 싶으실 때 유용하게 쓰실 사이트를 소개해 드려 볼까 합니다. 그 폰트 같은 경우에 잘못 사용하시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건 거의 문제되지 않는데, 만약에 뭐 홍보하시는 블로그라든가 아니면 개인 블로그에 SNS에 유료 폰트를 잘못 사용하시면 나중에 큰일 당하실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저작권을 위임받은 로펌 같은 곳, 법률사무소 같은 곳에서 뭐 합의를 요구하면서 뭐 돈을 요구하거나 또는 폰트를 뭐 수십만 원 이상 되는 폰트 세트를 구매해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받아보실 수도 있으세요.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 없이 홍보하실 때에도 쓰실 수 있는 폰트들 오늘 알려드리는 사이트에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알려드릴 그 폰트는 인터넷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데, 먼저 네이버로 들어가시고요. 네이버에서 눈누를 검색해 보십니다. 눈누. 눈누를 검색하시면 이렇게 상업용 무료 폰트 한글 사이트, 무료 한글 폰트 사이트라고 바로 뜹니다. 눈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, 자, 이곳이 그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저작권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폰트들을 한눈에 모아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이 사이트 보면 추천 폰트, 모든 폰트 이렇게 나오는데, 처음 오셨으니까 모든 폰트로 한번 들어가 보십니다. 그리고 여기 모든 폰트의 적용 이 빈칸 있죠? 여기에다가 내가 원하는 폰트를 찾기 위해서 텍스트를 좀 입력을 해 보시면 됩니다. 저는 제 카페, 그리고 이게 폰트 같은 경우에는 한글도 보셔야 되지만 숫자도 보셔야 되고 영문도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로그 영문도 보고 숫자도 입력을 해봅니다. 자, 지금 이 글자를 입력하는 와중에 여기 모든 폰트 칸에 각 저마다 폰트로 글씨가 나오는 거 보셨죠? 자, 이렇게 쭉 보시면서 원하시는 폰트를 선택하시면 돼요. 선택한다고 바로 <laughs> 설치되는 것은 아니고 여기서 일단은 폰트를 고르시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배민을지로체라든가 몬소리체, 그리고 저기 아래쪽에 나와 보시면은 뭐 조선 견고딕이라든가 G마켓 산스, 노토 산스 뭐 그런 폰트들을 쓰거든요. 어쨌든 원장님들께서 원장님 취향에 맞는 것을 고르시되 단 보면은 필기체 형식, 손글씨 형식은 사실 그렇게 권해드릴 만한 사용처가 별로 없습니다. 만약에 SNS, 인스타 같은 것들을 하실 때 올리는 게시물이 아니라고 하면 고딕이나 명조면은 돼요. 그리고 전단지라든가 카드뉴스, 헤드 타이틀 같은 것들은 웬만하면 가독성 좋은 고딕체 중에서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. 여기서 한번 마포코썸 한번 볼까요? 이 폰트가 마음에 드시면 클릭을 해봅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이 마포코썸 폰트를 공급하고 있는 제작사에서 같이 공유하고 있는 폰트들이 뭔지도 보실 수 있고요. 내려보시면 이 폰트의 그 저작권이 어떻게 허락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겁니다. 거의 이 무료 폰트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시면 여기에 뭐 G마켓이라든가 뭐 쿠키런이라든가 이렇게 기업에서 자신의 브랜딩을 위해서 배달의 민족, 티몬 이런 데서 자기네 브랜딩을 위해서 폰트들을 무료로 뿌리는 거예요. 사방에서 자기네 스타일의 폰트가 보여지게. 그게 아니면 그 지방자치단체에서 폰트를 만들어서 무료로 보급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근데 이게 어쨌든 저작권자가 있는 상태고 그것이 허락된 폰트들인 것이기 때문에 이 사용처들을 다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. 보통 유료 폰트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용은 되는데 뭐 인쇄는 안 된다, 또는 웹사이트에 사용해서는 안 된다, 또는 뭐 브랜드명이라든가 CI, BI 같은 아이덴티티 디자인을 할 때 쓰면 안 된다 등 그런 저작권 허락의 범위들, 사용 허락 범위들이 안내가 돼 있거든요. 여기서 사용을 해보시고 만약에 홍보 목적으로 쓰시려고 하는데 안 되는 게 있으면 이 폰트는 그냥 건너뛰셔야 됩니다. 이렇게 라이센스까지 확인하시고 나면 여기서 다운로드를 누릅니다. 다운로드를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가 되는 게 아니라 다운로드를 할 수 있는 이 저작권자가 다운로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페이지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선택했던 폰트 같은 경우에는 마포구에서 공급하고 있는 폰트네요. 여기서 이 폰트들의 모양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실 수도 있고, 이 마포구에서 공급하고 있는 폰트들을 한 번에 다운받거나 골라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 그 다른 폰트들도 거의 다 비슷해요. 거의 다 비슷한데 아마 폰트 보시면은 한 OTF 다운로드, 뭐 TTF 다운로드 이렇게 나오는데, 뭐 예를 들어서 어도비 뭐 인디자인이라든가 일러스트레이터, 포토샵 같은 작업을 하신다거나 또는 뭐 큰 현수막이라든가 큰 배너 같은 것들을 인쇄용 디자인을 하셔야 되는 분이라면 OTF를 다운받으시면 되고, 일반적인 사용하시자들 뭐 한글이라든가 MS 오피스 같은 문서 작업을 주로 하신다거나 뭐 해봤자 뭐 포스터 정도 인쇄하신다면 TTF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. TrueType 폰트라고 하는 건데 요거 사용하시면 되고, 뭐 맥 되니까 그냥 TTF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. 이 영상을 보실 분들 중에서 OTF 설치하실 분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. TTF 다운로드를 하면 이렇게 이제 이 문서 폰트의 덩어리들, 뭐 폰트의 뭐 굵기별로 뭐 다 다른 폰트거든요. 똑같은 뭐 이종성 폰트라고 해도 뭐 굵기별로 M, 뭐 볼드, 라이트 뭐 이런 식으로 굵기별로 만들어져 있는 게 별개의 폰트라서 다 사용하시고 싶으시면 전체를 다 설치하시면 돼요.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고 압축된 건 풀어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시거나 아니면 윈도우 설정에서 하시면 됩니다. 설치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뭐 많진 않으시니까 더 자세히 소개는 안 드리고요. 폰트 설치 방법은 별도로 컴맹을 위한 폰트 설치 방법 가이드 영상을 짧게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폰트 원하시는 폰트 다운받으시면 설치한 컴퓨터에서 워드나 파워포인트 같은 거 여시면 바로 그 폰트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이쁜 문서 작업 해보시기 바랍니다. 항상 폰트 필요하실 땐 눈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짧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